안녕하세요, 실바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. 예전에 3D 프린터 가격이 비싸서 구매가 망설여지다가 요즘 신제품들이 많이 나온 시점에서 한 세대 전 제품인 프린터를 구매를 했습니다. 프린터를 구매한 프로그램이 딸려오는 줄 알았지만 무료이던 유료이던 간에 찾아서 깔아야 합니다. 저는 생각날 때마다 그리고 싶어서 패드에서 사용할 shapr3d라는 프로그램을 무료로 받아서 그려봤습니다. 무료 버전의 경우 그리는 데는 제한이 없지만 원기둥 형태 출력 시 원 모양이 아닌 팔각형 또는 그 외 각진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. 프로그램 자체는 처음 사용했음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아서 저처럼 패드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프린터가 없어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물론 유료는 상당히 비쌉니다. 저는 이후 유료 버전을 1년 구독했는데 많이 사용하지 않는 입장에선 아쉽네요. 아무튼 프로그램 설치 후 처음 그려본 도면입니다. 도면을 완성하고 나면 프린터가 형태를 어떤 식으로 쌓아서 만들지를 속도, 분사량 등을 매핑 후 프린터가 인식할 수 있는 좌표값인 G코드 언어로 바꿔주는 프로그램이고요. 이건 프루사 사이트에서 무료로 다운받아 제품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. 출력되는 과정을 역으로 보면 썰리는 형태로 이해하게끔 표현된 이름인 것 같네요. 내부를 얼마나 어떤 식으로 채워지는지 등을 미리 볼 수도 있고 제품 사양에 맞춰서 노즐, 베드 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설정값이 이상이 없으면 SD 저장 후 프린터에 꼽으면 됩니다. 처음 저장된 SD를 프린터에 넣으니 펌업하라는 메시지가 나와서 동봉된 케이블로 컴퓨터와 연결을 합니다. 굳이 업데이트를 하지 않아도 됐지만은 테스트를 할 겸 실행해 보았는데 정품처럼 업데이트, 그러니까 최신 업데이트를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프린터 창에 저장된 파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동축과 베드 레벨을 측정 후 출력하게 됩니다. 중간에 경고음과 함께 메시지창에 heat pen 에러가 뜨면서 멈추게 되었는데 팬쿨러 쪽 단선이 문제였고 처음에 조립을 하면서 이동에 필요한 전선의 유격을 줬어야 했는데 그렇지 않고 케이블 타이로 꽉 잡아주면서 생긴 문제였습니다. 그래도 직접 조립을 했었던 만큼 단선된 부위를 어렵지 않게 찾아서 다시 연결을 했습니다. 수리 후 다시 출력 중인데 이렇게 화면에서 온도와 팬 속도도 정상적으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출력 속도는 표시상으로 600%까지 올라가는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300%가 이제 맥시멈 속도인 것 같습니다.
프린터 구매 후 첫 출력물인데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 많이 사용하진 않겠지만 가끔 필요한 부품들이 있을 때 만들어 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은 것 같네요. 영상을 짧게 만들다 보니 많이 부족하겠지만 3D 프린터에 궁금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앞서 만든 출력물이 어디에 쓰였는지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